그러니까 백궁은 재밌는 것이 가슴이 보인다는 거. 그럼 언어적 장애가 있을까? 바로바로 이해가 돼버리고 교신이 탁탁 돼요. 그러나 실제 언어는 텔레파시입니다. 대화가 눈앞에 다 보여. 백궁에서 소유라는 개념은 레벨이야. 그 레벨이 백궁에서는 최고의 지위야. 레벨이 높으면 그 레벨 높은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세계가 있어요. 거기서 에너지는 레벨에 따라 달라요. 그 옷의 색깔이 레벨에 따라 달라. 그럼 내 옷은 어떻겠어요? 옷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내 키가 이렇지가 않아요. 그거 뭐 사진으로 보여줄 수도 없고, 동방의 등불 탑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거기에 내가 서 있고 거기서 분수가 쏟아져 나와. 어떻게 보면 분수되고, 어떻게 보면 동방 등불탑이고, 어떻게 보면 내 동상이고. 알겠죠? 그때 내 그 색상이 거기 나와.
권은지님, 백궁에서는 백궁 사람들이 신이님을 향하여 어떻게 호칭을 하시는지요? 그리고 백궁 사람들의 에너지와 신이님 에너지와의 차이점, 또 신이님께서 여기 이 땅에 저희들에게 에너지 주시듯 백궁 사람들도 신이님께 에너지 받으러 오시는지요?
호칭도 다르고 부르는 주는 에너지도 다르고 다 달라요. 백궁 사람들도 인간이 맞죠? 인간이 맞은데 천국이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법률적인 제재가 없죠. 법률적인 제재가 없는 대신에 여러분들이 지구에서 살던 시절에 조선시대도 갈 수 있고 뭐 현대로 돌아갈 수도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그랬죠. 다양한 언어가 무지막지해요. 그러나 실제 언어는 텔레파시입니다. 다 대화가 눈앞에 다 보여. 알겠죠? 자, 예를 들어서 200년, 100년 전에 살던 내 남편을 불러 올렸어. 백궁으로. 와서 태어났어. 어디서 태어났는지 알아요. 그러면 만날 거 아니에요? 만나면 그 100년 전에 있어 온 신랑한테 <clears throat> 내가 백궁 언어로 대화하지 옛날 그때 대화로 합니까? 근데 옛날 대화로 하고 싶어서 이제 올라온 영혼이 그 한국말로 아 여보 당신 여기 와 있었어 뭐 이런다면은 재밌는 것이 그 사람이 올라와서 그 신랑을 볼 때는 옛날의 모습이 보여요. 백궁 모습인데 옛날의 모습이 탁 보이고 남편이 하는 말이 자기가 하는 언어로 탁 보여. 내 말 이해갑니까? 그 말하기도 전에 다 보여 서로가. 그러니까 백궁은 재밌는 것이 가슴이 보인다는 거.
이 내 지구는 가슴이 안 보인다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그럼 언어적 장애가 있을까? 궁금한 게 있을까? 탁탁탁 바로바로 이해가 돼버리고 교신이 탁탁 돼요. 좋아 안 좋아? 근데 언어를 하고 싶다. 그러면 또 언어를 뭐 프랑스어든 러시아어든 그런 언어처럼 다양한 언어를 구사할 수가 있어요. 거기는 그 언어 칩이 내장돼 버려. 태어날 때. 알겠죠? 그게 뭐 여기서는 기계로 내장되는 게 아니야. 자동 내장이 돼서 태어나기 때문에 모든 언어와 채널로 돼 있어. 프랑스어가 좋은 사람은 프랑스어로 말하고 말해도 돼. 다 알아들어. 재밌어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방언하는 거 있죠? 그런 능력처럼 돼버려. 좋아 안 좋아요? 그러니까 지구와는 완전히 다르다는 거. 알겠죠? 단 아픈 사람과 죽는 자가 없다는 거. 그리고 사고로 죽는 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집이 무너지는 일이 없다는 거. 뭐가 사고로, 교통사고로 죽는 이런 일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 알겠죠? 영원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게 쫓기는 삶이 없다는 거. 좋아 안 좋아요? 예? 근데 왜 좋으냐? 쫓기면서 살은 지난 기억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야. 내 말 알죠? 그래서 백궁에서만 살은 자는 존재하지가 않아. 전부 지구와 같은 별에서 왔는데 이렇게 좋은 데가 있나? 마치 우리가 옛날에 미국에 아메리칸 드림 가지고 미국 가듯이 어우 여기는 이렇게 좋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세계야 거기가. 좋아 안 좋아요? 근데 재밌는 것은 모든 게 개인 소유면서 공동의 소유야. 마음이 편해 안 편해? 알겠죠? 우리가 저 은행에 있는 모든 돈이 공동 소유라면 걱정이 있나? 없죠? 근데 우리는 이게 접근이 안 되는 거야. <laughs> 지가 모아놓은 게 없으면. 그래 안 그래? 백궁은 레벨대로 다 할 수가 있어. 레벨 때문에 차이는 있어. 그 레벨이 올라가야 되죠? 그러니까 레벨이 지금은 천조무까지 올라갔어. 원장님 나와요. 천조무면 대단하죠? 레벨 천조무
레벨 천조무,
올라갔죠? 그런데 이게 일주일 전이야. 자, 2000조무
레벨 2000조무,
올라갔죠? 레벨 1조무. 아, 2000조무죠?
예.
레벨 1해무,
레벨 1해무,
1경무, 조담의 경이야.
1갱무,
맞죠?
예.
조경해죠.
조경무,
1경무 올라갔죠?
레벨 1경무, 예.
레벨 100경무, 레벨 1000경무.
레벨 100경무, 레벨 1000경무, 예.
그죠? 레벨 1해무.
레벨 1해무,
레벨 10회무,
레벨 10회무.
레벨 1회무까지 올라갔잖아. 많이 올라갔죠?
예.
이 레벨이 지금 오늘 이 순간 1해무를 넘어섰어. 굉장하죠? 그러니까 이 레벨이 착착착착 올라가는 거 보면 내가 이거 1해무를 올렸나? 아니. 알겠죠? 1이 나와요. 들어가시고. 라이트가 나왔으면 left가 나와야지. <laughs> 부부가 레벨이 어떻게 가는가를 우리는 알아야 되겠어요. 레벨 1해무.
레벨 1 해무.
그죠? 레벨 2해무.
레벨 2 해무.
1해무까지 부부는 똑같이 갑니다. 어떤 부부도 부부는 똑같이 가요. 들어가요. 이제 알겠죠? 그래서 백궁에서 소유라는 개념은 레벨이야. 레벨이 높으면 그 레벨 높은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세계가 있어요. 좋죠? 예.
여기서도 에너지 받으러 오는지요?
아, 이런 여기와 에너지가 다릅니다. 여러분은 백궁을 가기 위한 에너지야. 알았죠? 거기서 에너지는 레벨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어떤 옷을 입어도 그 옷의 색깔이 레벨에 따라 달라. 알았죠? 그러면 어떤 색은 레벨이 높은 자고 낮은 자가 이미 다 정해져 있어. 좋아, 안 좋아요? 그 레벨이 백궁에서는 최고의 지위야. 그럼 내 옷은 어떻겠어요? 내가 입고 있는 옷은 어떻겠냐고. 내 키가 이렇지가 않아요. 큽니다. 옷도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상상을 초월. 아시겠죠? 그거 뭐 사진으로 보여줄 수도 없고, 아, 내가 백궁, 우리 하늘궁 완성되면은 그 앞에 내가 높은 데서 서 있는 게 나와. 의자에 앉아 있는 거, 이런 상이 나오는데 거기에 그 옷의 모습을 내가 만들어 넣을 거야. 백궁의 모습의 옷을. 그 여러분 보게 돼. 그 돌 있는 쪽이 아니고 가운데다가. 그 건물 가운데 쪽에 내 동상이 있고 거기서 분수가 쏟아져. 그리고 그 위에 동방의 등불이 켜져 있어. 항상. 아시겠죠? 그러니까 동방의 등불 탑이 하나 만들어지는데 거기에 내가 서 있고 거기서 분수가 쏟아져 나와. 좋죠? 에? 어떻게 보면 분수되고 어떻게 보면 동방 등불 탑이고 어떻게 보면 내 동상이고. 알겠죠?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때 내 그 색상이 거기 나와. 알았죠? 궁금하죠? 놀랄 일이 앞으로 되게 많아요. <laughs>